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인기주 진단 시간이죠. 자, 오늘의 인기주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종목입니다. 동국제강. 자, 철강주들이 요 앞에 한번 좀 그 랠리가 있었죠. 상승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조정 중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참아보고 싶어요. 오히려 좀 참아보고 싶고, 만약에 여기서 더 이탈한다면 좀 축소, 더 조정을 하니까 좀 축소해 보시면 되겠죠. 자, 다음은 미래에셋대우. 네, 미래에셋대우도 반등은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게 썩 강하다고 볼 수는 없는데, 지금은 그냥 보유하도록 하죠. 이미 조정 들어온 거니까 한번 참아 보겠습니다. 근데 이 미래에셋대우도 더 깨면 좀 축소를 하셔야 될 겁니다. 자, 다음은 썬텍입니다. 오늘 썬텍이 오늘 상한가가 나오긴 하였습니다만은 곧 내일쯤에 한번 막힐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또 막힌다면은 단기 이익 실현하는 것도 괜찮겠죠. 자, 다음은 삼부토건. 자, 삼부토건이 근래 굉장히 급등을 했죠. 오늘 좀 반등 나오는데요. 뭐 재차 좀 반등 나올 겁니다. 근데 이제 따라갈 자리는 아니고요. 있는 분들은 이제 비중 축소 관점이죠. 좀 한번 이익 실현하거나 비중을 좀 많이 줄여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단번에 많이 올라왔죠. 다음은 영진약품. 영진약품은 이제 누구나 주식 투자를 하는 분들은 다 누구나 다 아는 그러한 종목인데, 왜냐하면 여기서 급등 나왔거든요. 상당한 급등이 이제 나온 종목인데, 그 위로 조정 들어왔고요. 이제 반등은 나올 것 같습니다. 어느 정도 반등. 근데 저기 막 2만원, 19,000원까지는 좀 너무 욕심이고요. 그냥 적당한 반등에 이제는 비중을 좀 많이 줄여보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삼성전자. 네, 삼성전자도 지금은 이제 시끄러운데 지금 조정이죠. 여기서 이제 더 이탈해버리면은 이제 이익 실현 내지는 비중 축소로 들어가야 되겠습니다. 예. 그렇게 들어가시고, 만약에 안 깬다 하더라도 양봉을 이용해가지고 이제 비중을 좀 줄여놓고 싶습니다. 왜냐면 시세가 많이 나왔거든요. 저기 뭐 110만원, 120만원 대에서 출발해가지고 200만원 넘게 갔으니까 시세가 나온 겁니다.
자, 그리고 에스마크. 자, 에스마크 오늘 거래량 많네요. 저 한번 밀릴 것 같아요. 여기에서는 이제 반등이 나왔고 또 다시 한번 밀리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그냥 비중은 이제 단기로는 이제 이익을 실현하거나 비중 축소 관점입니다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인기주를 살펴보았는데요. 오늘의 인기주 진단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